안녕하세요. 진행시켜의 찬란히 빛나는 찬영.
웃기고 싶은 욱형입니다.
자, 오늘은 다양한 독서 나눔 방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독서모임 진행시켜 삼 편에서 다뤘던 내용이죠?
어, 그때는 처음 독서 모임을 진행한다는 가정하에 어느 책에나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질문을 준비를 했었는데요. 아, 사실 이런 질문들을 모든 책에 똑같이 적용을 하게 되면 운영하는 사람들도 참석하는 사람도 매우 지루해지게 됩니다.
아, 동일한 질문이라도 책이 다르다면 나눌 수 있는 내용이 다르긴 하겠다만 이 참석하시는 분들은 뭔가 예상이 돼야 된다고 할까요? 뭐 참신한 맛이 없을 것 같아요.
응용해 보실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의 다양한 경험, 노하우들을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변화를 주는 거죠.
네.
어떤 나눔 방식이 있을까요?
어, 총 네 가지 키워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째, 실습. 둘째, 역할 분배. 셋째, 카드. 넷째, 야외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 실습이죠. 어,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말 그대로 책을 통해 얻게 된 지식 또는 아이디어를 어, 활용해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부동산 독서 모임을 진행을 했다면 어, 스마트폰으로 함께 온라인 임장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와, 온라인 임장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나요?
예를 들어서 모임원들이 각자 살고 싶은 지역을 하나씩 선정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 그 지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를 찾는 겁니다. 일명 대장 아파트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왜 대장 아파트인지 그 이유를 각자 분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대장 아파트에 비해서 가장 저렴한 아파트는 어디인가를 한번 같이 찾아보고 공유를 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저 한남동이요.
아, 한남동.
<laughs> 책으로 배운 거를 직접 실습을 해볼 수 있고 또 이게 나름대로 나의 기준을 만들 수 있으니까 오, 굉장히 얻어간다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을 나누는 것을 넘어서 내 상황에 맞게 이 기준을 만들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 얻어간다라는 느낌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예를 들어 부동산은 뭐 임장을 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소설, 그럼 문학 작품을 읽었을 때는 어떤 실습을 할 수 있나요?
이 문학, 소설은 이 하나의 창조니까 창조와 연계된 실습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글짓기? 이런 건가요?
글짓기도 좋긴 한데 이 우리가 한정된 시간 안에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기에는 굉장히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두 시간이잖아요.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모임에서 받은 어떤 느낌을 그림으로 표현을 한다든지 아니면 지점토를 활용해서 어떤 뭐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면 어, 빠른 결과물을 도출해내는 게 좋겠죠.
어, 지점토 이게 제 초등학교 때 이후로 해본 적이 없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실제 참여하신 분들도 아, 처음엔 어, 이게 뭐지? 굉장히 좀 의아해하고 웃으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실제 실습에 들어가다 보니까 다들 너무 열과 성을 다해서 집중을 하시더라고요.
단순히 묻고 답하는 모임만 뭐 너무 이- 지속하기보다는 이런 어, 지점토를 활용한 딱 모임 시간이 있다면 너무 더 기억에 잘 남을 것 같아요.
어, 이 외에도 어, 책과 연계된 기사를 찾아보고 공유를 하거나 어, 그룹별로 책 주제와 연계된 포스터 만들기 등 우리가 학창시절을 생각해보면 다양한 우리가 또 씨에이 활동에 여러 가지를 했잖아요. 그런 데에서 아이디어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어떤 액티비티한 다른 활동들을 준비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혼자 하려면 힘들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사실 이 실습형의 경우에는 운영진들의 적극성 그리고 이 방향성을 잘 잡아야 의미 있는 결과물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아, 첫 번째 키워드 실습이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뭐였죠?
아, 두 번째 키워드는 역할 분배입니다.
역할 분배요. 어, 어, 그러면 이거 약간 로미오 줄리엣 돼가지고 뭐, 어, 자기야 하는 건가요?
아, 로미에과, 로미에과 줄리엣, 아, 자기야가 나오나요?
아, 네. 아닌가요?
독서 모임에서의 역할 분배 의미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질문하는 사람, 공감하는 사람, 웃는 리액션을 하는 사람, 어, 누군가가 이야기를 길게 했을 때 헛기침 등으로 해서 예, 어, 이야기를 끊는 사람, 어, 이렇게 역할을 이제 나눠서 수행을 하는 겁니다.
네. 만약에 어떤 역할이 저한테 주어지면 진짜 열심히 할 것 같거든요. 어, 좀 더 그리고 사람들도 모임에 몰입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상대방의 의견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도 없이 자기가 준비한 대답만 하면 이게 완전 숙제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아, 그럴 것 같습니다. 적절한 역할을 부여함으로써 뭔가 나도 참여하고 다 같이 만들어가는 모임이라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이런 건 저 같은 비기너도 잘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조차도 이게 누군가가 예- 의견을 얘기했을 때 어떻게 반응할지, 뭐 어떻게 질문할지 이런 고민할 것 같거든요.
이 참석하시는 분들도 욱형과 동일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은 실습형, 역할 분배형 이렇게 두 가지 주제 얘기 나눠봤는데요. 나머지 두 주제는 다음 편에서 얘기해 주시는 거죠?
네, 그렇죠.
뭐가 있었죠, 두 개가?
어, 까먹었어요.
<laughs>
<laughs> 자, 카드와 야외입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 더 많은 내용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이상으로 진행시켜의 찬영!
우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진행시켜!